아우, 씨. 어, 뭐야? 뭐야? 됐죠? 축복했죠? 뭐 있는데? 아니야. 이런데 잘 살펴봐야죠. 어, 여기가 뭐야? 어, 왕이야? 아, 왕이라고?
Emboldened flame of ambition.
아, 얘가 걔잖아. 얘 이름 뭐더라? 어, 맞아. 밀키트. 멀키트야? 밀키트야.
Someone extinguish thy flame.
어쩔? 나 영채도 있음.
Let it be Margit the Fell.
피티. 나 땅이다. 오! 막았죠?
Well, thou art of passing skill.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. Tarnish. Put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.
아, 아, 이거, 아, 얘 어렵네. 얘, 어- 얘 어려, 얘 어렵네. 얘 뭐, 얘 뭐임? 얘 뭔데? 왜 이러, 왜, 왜 이러는 건데? 아, 여기, 야, 여기 아까는 그거 없더니 왜 또 안개 생겼어? 웃기네, 이거.
아, 먹었잖아, 물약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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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?
Foolish ambitions
아, 피 많이 깠다, 근데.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? 아, 죽었구나. 아, 아, 죽었네. 아, 들어가서 Q 누르고 영체 소환하고 평타 때리다가 가까이 오면 저거 딱 던지고 오케이. 계획은 완벽하죠. 아, 아, 물약 괜히 먹었다. 아,
Foolish ambitions to rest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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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저 창에 저 내 그 도구 걸려가지고. 어, 아, 아, 까비.
Foolish ambitions to
근데 저거 생각보다 데미지가 안 들어갔다. 돌 저거. 어, 죽었다, 이거. 아, 아, 까비.
ambitions to rest.
아, 이거 오늘 깰 수 있을까? 밀키트? 어? 야, 이건, 이거는 약간 좀 멀지 않았냐? 아, 엠피가 모자른 건 일단 엠피 저 마법으로 반피까지만 깎고 그 다음에 늑대랑 같이 해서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와, 이게 광역딜이야? 원래 안 맞는 사거리 같은데 광역딜이네. 어씨, 많아.
Foolish ambitions to
아씨. 어, 나 이거 밀키트 깬다 이거 내가 진짜. 아, 아, 뒤통수 맞았죠?
Foolish ambitions.
아, 저기요. <laughs> 해파리? 아, 어차피 영체는 하나에 하나밖에 안 되잖아. 해파리가 뭐가 좋은데? 걔 어그로 끌어? 공격해? 탱커해? 아무것도 못하면서. 그냥 해파리 붙임일 뿐인데. 아, 엇박 진짜.
Foolish ambitions to rest.
아, 그냥 늑대미 살살 좀. 내가 전사면은 그걸 썼겠는데 지금 나한테는 얘가 맞는 것 같아. 늑대.
A few moments later.
탈날, 탈날 텐데? 어, 웬일 안 날려? 그냥 물약을 먹으라고. 머리 이거 극적 얼마나.
Thou art of passing skill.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my veins.
아, <clears throat>
Foolish ambitions to
제가 몸빵이 잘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네. 영체마다 체력이 분명히 다를 텐데. 어? 죽었냐 이거 설마? 아! 이 독댐이 조금 조금씩 들어가긴 들어간다. 어, 피했는데 이거. 아, 이거 좀 억울하다. 이건 좀 억울한데? 어어! 아, 아, 어? 아, 저 이거 들고 있는 거 그냥. 아, 씨. 와, 이거 피했는데. 키보드를 바꿔야 되나? 아! 저 중간중간에 땅에 창 꽂혀있는 거 진짜 개킹받네. 아! 아, 이거 한 번만 굴렀으면 됐는데. 노란 메시지 없냐? 이거 있어. 이게 뭔데? 아! 아! 급했어, 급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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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료 소환 안 했다, 씨. 아, 동료. 들어오고 나서 알았어. 들어오고 나서. 아, 개 아프죠?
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. Tarnished.
뭔데, 그래. 해파리 때리지 마. 아, 씨. 답답 안 됐어.
잡았죠? 잡은 거지? 잡았죠? 야, 이런 거 좀 부시면 저 창 같은 거 좀 공짜로 가져갈 수 있게 좀 해주지. 아, 무기 많, 많이 꽂혀있구만. 쓸만하구만. 아씨, 너무 좋았죠 오늘? 레벨업. 우와, 구천 개 줘? 야, 보스는 진짜 많이 주긴 많이 주네. 멋있다.
Five minutes later.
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못 올라가려나? 아닌가? 저 길만, 저 길만 길인가? 오씨! 깜짝이야. 와, 뭐야, 이건 또. 어, 넌 뭔데, 씨. 뭐야. 화요일 날 뵙도록 하죠. 빠빠.